샬롬, 수련회 이후에 오랜만에 새벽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 주신 말씀, 그 말씀이 진리임을 깨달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른 길로 나아가시는 복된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48장 말씀 되겠습니다.
제48장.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네가 듣게 하여 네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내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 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어제 보았던 이사야 47장은 하나님을 배신했던 남유다를 진노하시기 위해서 잠시 잠깐 도구로 사용하셨던 그 바벨론이 이 땅에서 영원히 서지 못하고 멸망할 것임을 예언하셨죠. 오늘 48장은 이로 인해 하나님의 선민 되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다. 이러한 여호와의 약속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이스라엘이 구원받기에 합당한 자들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은 여전히 패역했고 하나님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는 자였지만, 그럼에도 그들이 하나님이 약속한 언약 때문에 구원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리켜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거죠. 이와 같은 이야기가 오늘 본문 48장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먼저 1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유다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이 어떤 존재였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늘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히브리어로 샤마의인데요. 48장에만 무려 10번이나 이 듣는 것에 대한 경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샤마으, 듣는다라는 단어에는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순종한다라는 의미가 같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 자녀가 듣기는 듣는데 순종하지 않는다. 이것은 상상할 수 없죠. 하나님도 이 듣는다라는 말에 순종이라는 의미를 함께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여기 48장에만 10번이나요. 들어라, 들어라, 또 들어라, 또 또 들어라, 여전히 듣고 그리고 들어라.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계십니까? 그리고 잘 순종하고 계신가요? 듣는 것은 잘하는데 순종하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말할지 몰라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2절에 그 말씀이 있는데요. 같이 볼까요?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구약에서 보통 의지한다라고 한다면 빠타흐라는 단어를 사용하거든요. 이 단어는 아주 좋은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지한다라는 이 말씀은 조금 다릅니다. 니스마쿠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같은 의미가 있지만 이 단어가 언제 사용되었냐면 삼손이 두 눈을 빼앗기고 다곤 신전에서 두 기둥을 붙잡고 의지할 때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무너지는 세상의 기둥을 의지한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 하나님을 의지하긴 한 건데 마치 삼손처럼 다손 신전의 두 기둥을 붙잡는 세상적 의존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 처음에 그들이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것이 죄인지 죄가 아닌지를 구별하지 못하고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 라는 좀 이상한 선포를 그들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시대 사람들의 믿음의 형태였었습니다. 즉, 가짜 신앙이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들이 이러한 잘못을 책망하셨고 온전하게 돌아서지 못하는 그들을 비록 심판하시게 되어지지만 그 심판이 그들을 완전히 멸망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임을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하셨다. 이 말씀을 이 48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4절을 같이 볼까요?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당시에도 자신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면 아, 운이 좋았다. 그때 누가 나에게 이렇게 말해줘 살게 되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혹은 이방 신들에게 영광을 돌렸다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태도가 완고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다. 예로부터 계획되었던 일이었음을 하나님은 끝없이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완고했고 목은 쇠의 힘줄처럼 이마는 노처럼. 이 노처럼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다른 성분을 섞지 않은, 그래서 수용성이 없고 냉담하고 차가운 그런 의미가 있어요. 절대로 꺾이지 않는 고집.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우리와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과연 우리는 하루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것을 몇 번이나 우리가 고백하게 되어질까요? 이런 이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으로 완전히 사라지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언약에 따라 그들을 구원해 내신다라는 것입니다. 9절의 말씀을 같이 보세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당신의 영화로우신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신다라고 하신 이것을 지켜내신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남유다가 멸망당하게 됐을 때 그들이 완전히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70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두고 다시 그들을 회복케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잘 정리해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구원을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구원을 베푸시는 것, 이것이 가장 우선이 되어져야 하는 거고, 그 베푸시는 은혜로 주어진 것이 우리의 구원임을.
이것이 하나님 중심주의로 믿는 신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 계획, 우리 12절을 같이 볼까요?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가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분명한 신앙의 본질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처음과 마지막이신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해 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원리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은 이 원리를 그들에게 들으라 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셨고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가지고 있는 자, 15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심판을 통하여 멸망이라는 죽음 앞에 놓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인도하신 자, 그런 자들은 결국 하나님께는 형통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시기에 이렇게 행하시는 걸까요? 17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나의 하나님을 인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여전히 연약하고 범죄하기 쉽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으로 우리를 여전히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시고 그렇게 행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러한 인정의 고백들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